진묵대선사 편. 진묵대사는 조선 명종 십칠 년 천오백육십이에 전라도 만경현 불거촌, 지금의 전라북도 김제시 만경읍 화포리 성모암 자리에서 태어나서 임진왜란 시기를 거쳐 인조 십일 년 천육백삼십삼에 칠십이 세로 입적하였다. 진묵이 일곱 살에 봉서사에 출가하여 사미승으로 있으면서 향불을 피우니 주지의 꿈에 제천이 나타나 부처가 향을 피우니 우리들은 받을 수 없다 라고 하였다. 진묵은 부처의 화신이라 신통력을 발휘하였다. 그러면서 정반대로 속인처럼 술을 곡차라고 하면서 마시고 물고기를 먹었다. 진묵은 고승이면서 유학을 잘 알고 유교에서 덕목을 삼은 가족 간의 효도와 우애를 실천하였다. 이처럼 진묵대사는 설화에서 성과 속, 불교와 유교를 다 아우르는 대인으로 나타난다. 멀리서 절에 불이 난 것을 알고 불을 끈 이야기는 원효대사, 의상대사, 서산대사, 사명당 같은 고승들의 전설에도 있지만 진묵대사와 관련해서는 다양하고 신비로운 전설이 풍부하게 전승되고 있다는 점이 특징적이다. 그가 어렸을 때 사와 같은 일로 시대는 암울하였고 서른 살 때 일어난 임진왜란 칠 년간 백성은 비참하였다. 이렇게 당시 답답하고 불안하고 의지할 데 없는 일반 백성이 구원자이자 활불이자 현세불이자 위로자인 신통력 있는 기인의 출현을 갈망하고 있을 때 진묵대사가 나타났고 이로 인해 그의 활동을 담은 전설이 나왔다. 진묵대사의 전설에는 중으로서 속인과 같이 술도 먹고 고기도 먹는 반속반불승 모습으로 진묵대사가 형상화되듯이 속인을 진정으로 구원해 주었으면 하는 백성들의 바람과 더불어 불쌍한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불교에 용맹정진하는 모습이 담겨 있다. 또 석가여래의 화신이라 일컬어지는 진묵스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전하고 있다. 초의순 스님이 지은 진묵조사유적고에 보면 당시까지 전해지던 진묵스님의 이적 열여덟 가지가 수록되어 있다. 이는 단순히 사람들을 놀라게 하려는 신통술이 아니라 불도를 깨우치지 못한 대중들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려는 스님의 방편이었다. 다음의 두 이야기는 단편적이기는 하지만 진묵스님이 대원사에 머무를 때에 이러한 일화를 전하고 있다. 국수로 변한 바늘 진묵대사가 사미승이던 어느 무렵에 창원의 마상포를 자주 지나가게 되었다. 이때 한 처녀가 스님을 훔쳐보며 자신도 모르게 사랑을 키워왔으나 이루어질 수 없음을 스스로 깨닫고 아무에게도 발설하지 않은 채 홀로 내생을 기약하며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후에 이 처녀는 환생을 하여 기춘이라는 이름의 남자로 태어나게 되었는데 전생의 원에 따라 전주 대원사에서 진묵대사를 다시 만날 수 있었다.
대사는 기춘이라는 아이를 시동으로 삼았는데 신심이 지극하고 하는 일마다 영특하여 애지중지하며 지내게 되었다. 그런데 대사가 기춘을 편애한다는 말이 떠돌면서 대중들의 비난거리가 되고 말았다. 대사는 그러한 자신의 행동이 일학삼매행임을 보여주기 위해 어느 날 기춘을 시켜 국수로 대중공양을 하겠다는 것을 사중에 알렸다. 공양 시간이 되어 사찰에 대중들이 모여들었지만 공양간에서는 국수를 삶는 기척이 전혀 없었다. 이윽고 모든 대중들이 자리를 잡자 대사는 기춘에게 여러 개의 바늘을 주면서 자신을 포함하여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의 발우에 바늘 한 개씩을 넣어주도록 하였다. 발우 속의 바늘을 쳐다보며 영문을 몰라하는 대중들에게 대사는 한마디 던지며 젓가락을 들었다. 자, 이제 국수 공양들 하시지요. 어느새 대사의 발우에는 바늘이 가는 국수로 변해서 가득하였으나 다른 대중들의 발우에는 여전히 한 개의 바늘만 남아 있었다. 진묵대사 오도송. 하늘을 이불로 땅을 자리로 산을 베개로 삼고 달을 촛불로 구름을 병풍으로 바다를 술통으로 삼아 크게 취해 거연히 일어나 춤을 추니 도리어 긴 소매가 곤륜산에 걸릴까 꺼려지네. 부처님이 깨닫기 직전의 새벽에 꾼 꿈. 대지는 큰 침상이었고 산의 왕 설산히말라야는 베개였으며 왼손은 동쪽 바다에 닿았고 오른손은 서쪽 바다에 닿았고 두 발은 남쪽 바다에 닿았다. 직묵대사님의 오도송은 부처님이 깨닫기 직전의 새벽에 꾼 꿈과 흡사하다.